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니스트와 주식빌드업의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얘기할 주제는요, 주식을 가르치고 있는 그런 유튜브 채널이라던가 뭐 다양한 매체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곳에서 가르치는 내용들을 볼 때 저나 어니스트님 입장에서 그런 것들을 좀 보면은 뭐 여러 가지 할 말이 있지만, 아, 저거 마음에 안 든다, 이런 생각 들 때가 꽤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그런 얘기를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주식 가르치는 곳들은 좀 우리 마음에 안 들더라. 근거는 뭐고, 저희 생각할 때 주식은 이런 식으로 가르쳐야 될 텐데 라는 뭐 그런 얘기일 수도 있어요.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저도 주식을 오래 했고, 그리고 이렇게 뭐 훈련하고 가르치고 이런 일들도 꽤 몇 년 동안 해왔고, 그러다 보니까는 보고 듣고 느끼는 것들이 되게 많은데, 그럴 때마다 좀 되게 한풀이처럼 아, 저건 아닌데 싶었던 것들도 꽤 있어서 약간 편하게 얘기하는, 또 들으시는 분들도 공감할 수 있을 만한 얘기라서 하는 것도 있지만, 주식을 이제 막 배우기 시작하시는 분들이 좀 잘못된 길로 주식을 접하는 거를 좀 미연에 방지해 보고자 하는 그런 목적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배우시는 분들은 일종의 이정표 삼아서 오늘 영상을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주식을 한창 배우고 있거나 좀 그 길을 건너가신 분들은 좀 저희 얘기에 공감하시면서 좀 재밌게 들으시면 좋겠다, 이런 정도로 생각을 하면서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교육이란 아니면 가르친다는 거 진짜 뭘까? 뭘까? 그러면은 배우는 사람, 즉 따라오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냐, 할 수 없는 것이냐, 이거에 대한 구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이유 때문에 저는 이 구분이 없이 그냥 남발하는 자극적이고 뭔가 임팩트 있고 듣기에 되게 환상을 심어줄 수 있는 뭔가 오 저거 대박 비법인 것 같은데 이렇게 착각하게 만드는 이런 요소들을 저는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전 진짜 그게 마음에 안 들어요.
좀 약간 표현하는 방식의 차이는 있겠지만 저도 제일 먼저 말하고 싶었던 지점이 비슷해요. 생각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그런 거죠. 막 종목을 선정하는 방법이라던가, 아니면 지금 현재 시황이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됩니다 라고 하면서 뭐 다양한 얘기들이 오가는데, 그 얘기의 근간에는 기본적으로 주식을 매매하는 그런 노하우가 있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매매 스킬이 있는 사람이 그 얘기를 들어서 그나마 조금 참고를 해서 자신의 매매에 적용을 시켰을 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인데, 근데 이게 사실 그 근간이 되는 그 매매 스킬, 그걸 기본을 갖춘다는 게 마치 모두가 그거를 할 수 있을 것처럼 그냥 전제에 두고서 막 던지고 있는 것들을 보는 거죠. 그나마 양심이 있는 분들은 그런 얘기를 언급이라도 합니다. 근데 대부분은 그것도 언급을 안 해요. 그러면서 오히려 자극적인 부분만 노출을 시키면서 어떻게 보면 본인을 돋보이기 위한 수단으로 교육을 하고 있다는 게 배우는 사람 입장에서는 저거는 도움이 안 될 텐데 라는 생각이 많이 드니까. 근데 또 안타까운 거는 주식을 이제 막 배우는 분들은 그걸 구분을 아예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보면서 좀 아, 저건 아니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 거죠.
저는 그리고 이 얘기를 한번 꼭 해보고 싶었어요. 주식 투자를 위해서 이런 동그라미 원이 있다라고 할 때 저는 진짜 오랫동안 가르쳐보고 많은 사람들을 키워왔습니다. 지금도 실제로 클럽에서 많은 사람들을 주식 투자 실력을 성장시키고 수익을 내주기 위해서 양성하고 있고 실력을 키우는 거를 이끌어주고 있죠. 일선에서 하나씩 도와주고 있어요. 그러면 실력을 키운다는 거는 당연히 수익을 잘 내야 되고 스스로 수익을 낼 줄 알게 돼야 되고 어떤 상황에서든 어떤 대응이든 간에 필요한 대응을 할 수 있게 분별력을 갖춘 투자자로 성장시켜 나가는 거예요. 자, 이 말이 너무 당연한 말 아니야? 이렇게 생각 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당연한 말 속에는 반드시 필요한 게 있어요. 가르치는 입장에서 제가 정말 10년, 20년 동안 쉬지 않고 고민했던 거 뭘까? 지금 이 내용이 특정한, 진짜 우리나라에서 손흥민 같이 특정한 어떤 한 명만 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이냐? 한 명 내지 많으면 10명? 이런 특정 사람만 할 수 있는 거냐? 아니면은 100명 또는 1000명 이렇게 보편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냐? 이 두 개, 이 1번과 2번은 저는 완전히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보편적으로 할 수 있는 거를 완전히 다 해낸 사람이 자기의 무기를 개발하는 이 단계로 넘어가는 게 맞는데, 어떤 매체든 간에 지금은 유튜브가 대세니까 유튜브 매체에서는 이거 완전히 건너뛰고 지루하니까 완전히 건너뛰고 이것만 내세우면서 마치 이렇게 하면은 될 것처럼 알려준다는 거죠. 여기서 주식 투자라는 동그라미 원이 있으면은 이 안에 이 점을 제외하고 나머지 것들이 어찌 보면은 하나하나 하나 채워나가야 되는 보편적인 것들인데, 이런 것들은 다 제외하고 이게 형성이 돼야 가운데 점도 형성이 되는 건데, 이것만 쏙 빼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주식 투자 잘합니다 라고 말하는 게 저는 이 부분이 현 시스템에선 가장 큰 문제라고 <laughs> 생각을 하게 되네요.
뭐 격하게 동의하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좀 아닌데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왜냐면은 유튜브 매체라고 말씀하셨지만 유튜브 매체에는 다양한 매체가 있잖아요.
그쵸.
뭐 어떤 특정 증권사에서 운영하는 매체일 수도 있고, 또 다른 경우에는 그런 증권사와 제휴를 맺어서 운영하는 그런 교육 매체일 수도 있고, 또 다른 경우는 그냥 개인이 본인의 노하우를 전해주는 그런 매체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과거랑 좀 다른 점은 이 개인 채널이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교육 채널들을 우리가 접할 수 있다는 걸 텐데, 그 채널들이 모두 다 이 첫 번째 지점에서 교육을 하고 있지는 않잖아. 여기 많은 사람들이 도움이 되는 그런 방향으로 하는 곳들도 있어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결국은 이런 것들을 보다 보면 많은 분들이 여기로 가요. <laughs> 일로 갑니다. 그냥 눈길이 가게 돼 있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가 굉장히 자극적이거든요. 욕망을 되게 자극하고 그렇기 때문에 2번에서 시작을 하더라도 일로 가는 게 문제이고, 제가 볼 땐 첫 번째가 문제고, 두 번째인 2번처럼 보이는 매체들도요, 제가 아까 말했듯이 이 기본적인 뭔가들이 갖춰져 있어야지 알 수 있는 것들을 그냥 됐다고 가정하고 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저는 그래서 솔직히 그냥 개인적으로 그냥 사람들이 보다가 개별적으로 1번으로 향해서 욕망을 향해서 가는 거는 그건 사실 막을 수가 없잖아요. 그건 뭐 보는 분들에 대한 그 마인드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막을 수가 없는데, 좀 이런 것들은 좀 그 교육하는 입장에서 인척하면서 결국은 <laughs> 다 배제시키고 하는 이런 부분들까지도 좀 신경을 써야 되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많이 들더라고요.
저희도 인정을 하는 거는 딱 이런 것 같아요. 제가 1, 2로 구분했는데 뭐 1번에 있는 매체들이 제일 많은 것 같고 아무래도 자극적이고 임팩트가 있으니까 매체의 특성상 이해는 갑니다. 그리고 그나마 타협점에 있는 곳들이 뭐 1.5라고 하게 되면은 요 정도 선인 것 같고, 온전히 2에 있는 여기서 기본적인 것들, 백그라운드, 이런 훈련 저런 훈련 그것들을 온전히 다 알려줄 수 있는 매체는 정말 쉽지는 않을 거다. 이거는 정말 열심히 하면서 망하러 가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이해는 갑니다.
교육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자극이 없으니까, 자극점이 없으니까 소위 말하는 조회수가 안 나오고, 이제 저희가 드리는 노력과 꾸준히 해온 유튜브 채널 운영 기간 대비 많은 조회수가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이 정도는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고 응원해 주고 계시고, 저희 채널뿐만이 아니라 클럽에 들어와서 함께 배우고 훈련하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많이 쌓여 있기 때문에 이제 그분들을 위해서 이 활동을 계속하는 거지만 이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정말.
그쵸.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연결되는 거는 이 안에서 그럼 또 구체적으로 이렇게 저렇게 어떻게 훈련을 한다, 뭘 한다 이런 것들의 나열이나 이걸 진짜 같이 실천해 가는 거는 클럽 안에서 하고 있잖아요. 이거를 매체에서는 다 열거하기도 힘들 뿐더러 상황마다 다르기도 하고.
그리고 저희가 만약에 이 클럽이 아니라 유튜브에서만 이 모든 훈련을 한다면 저희 역시도 자극점을 찾아서 가는 것처럼 보일 가능성도 되게 높아요. 그러니까 보는 분들이 자극점만 보게 되는 거죠. 저희는 그냥 다 보여준다고 하지만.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도 되게 저희도 경계해야 하는 거기 때문에 이 클럽이란 거를 함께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사실상.
맞아요. 진짜 항상 얘기하는 게 주식 투자를 잘한다. 이 말을 저는 가장 간단하게 정리를 하게 되면, 그리고 실제 잘해낸 사람들, 버디님 포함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보게 되면은 배운 거를 묵묵히 꾸준히 이행한다. 이 말에 모든 게 함축적으로 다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거를 거스르고 갑자기 어떤 기가 막힌 이론과 새로운 지식이 머릿속에 들어와서 내 머리로 딱 그걸 알고 나서 그 다음부터 주식을 잘하게 됐어. 뭔가 개과천선됐어. 진짜 바뀌었어. 인생이 바뀌었어. 이런 케이스는 저는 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사이에는 항상 어떻게 이행했는가라는 그 실질적인 시행 경험치 영역 있잖아요. 그게 채워져야지 이론으로 채워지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쪽 영역, 자극점의 영역에서는 이 이론으로 임팩트를 줘가지고 그걸 마치 실행하면은 잘 되게 되는 것처럼. 근데 저희가 이게 마음에 안 든다라고 얘기한 이유가 이 동그라미에서 저 이론을 적용할 수 있는 영역의 사람들은 진짜 극히 일부분의 사람들, 이 사람들조차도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굉장히 확률적으로 얘기해보게 되면 10%도 안 되는 확률로 마치 이 영상을 본 모두는 될 것처럼 말을 하고, 그러면 나머지 90%는 어떡하냐는 거죠. 나머지 90% 사람들은 안 되면 안 되고 끝이 아니라 투자잖아요. 안 되고 나면은 사실 조금 오버해서 말하면 인생이 나락으로 갈 수도 있는 정도의 무게감이 있는 영역이거든요. 그게 저는 진짜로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저는 더 마음에 안 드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 영역에 소수의 사람만 할 수 있는 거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요. 아, 이거는 아무나 할 수 없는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거를 막 보여주고 설명을 해요. 근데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알아요. 그런 얘기를 하니까는 아 그래 저거 다 할 수 없는 거지 라고 하면서 그런 것들을 보거든요. 근데 그걸 계속 보여주는 이유가 뭐야? 왜 그걸 보여줘? 할 수도 없는 거를. 결국은 끌려오란 얘기거든요. 이거 아무나 할 수 없는 거지만 생각 있으면 와 하면서 계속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거죠, 이거를. 그러면서 이거는 아무나 할 수 없는 거를 모두가 할 수 있는 것처럼 말하는 거는 그거는 진짜 완전 잘못된 거지만, 어떻게 보면 더 교묘하게 잘못하는 게 그 사실을 있는 그대로 말하면서 욕망을 계속 자극하는 거죠. 그것도 이 주식 교육에서 잘못되어 있는 문화 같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관심을 주지 않으니까는 그런 것도 좀 이해는 하거든요. 근데 좀 그게 좀 도가 지나친 채널들도 많이 보이기 때문에 마음이 좋지가 않죠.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그러면은 어니스트와 주식빌드업 유튜브 채널은 뭐가 다른데 이렇게 생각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최소한 저희는 진짜 떳떳하게 그리고 자신 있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사람들한테 열로 와라고 안 합니다. 이렇게 안 해요. 처음부터 일로 가지 말라고 오히려 저희는 말합니다. 처음에 온다면 일로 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이걸 하기 위해서 궁극적으로 이게 마음에 든다라고 하게 되면은 자신이 임팩트 있다고 생각하고 자신이 꽂혀 있는, 아니면 자기가 잘하고 싶어하는 호감이 가는 매매는 시청자분들 모두가 꿈꾸는 매매는 있을 거예요. 좋습니다. 다 존중하고 인정해요. 근데 거기로 가기 위해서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여기서부터 계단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올라가는 동안에 이 오를 때마다 부상의 위험이 있고 언제 어떻게 다칠 수 있고 여기서 잘못 발 디디게 되면은 떨어집니다. 이런 것들 주의사항, 그리고 해야 될 거, 그리고 올라가기 위해서 필요한 거 전제적으로 갖춰 가야 되는 것들 같이 훈련시키고 경험시켜 드리고 그렇게 해서 끄집어 올려 드릴게요. 저희가 여기로 가는 길을 도와드릴게요. 길잡이가 되어 드릴게요. 이거예요. 그리고 이 말은 여기 가서도 그 사람이 진짜로 이걸 할지 그때 돼서는 다른 걸 할지는 모르는 거예요. 그거는 그때 가서 선택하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아무리 여기에 꽂혀 있다고 하더라도.
그렇죠.
그 사람을 성장시킨다는 건 저는 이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보통 사람이 초보자가 왜 여기에 꽂혔을까를 생각하게 되면은 다른 거 다 떠나서 진짜 뭐가 뭔지 몰라서에 가깝지 않나요? 마치 완전 갓난 애기, 영유아들처럼 뭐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분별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이게 좋아 보이니까 좋은 거다. 좋은 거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걸 잘하기 위해서 어떻게 성장해 나가야 되는지 도와주는 게 부모의 역할이잖아요. 저는 교육은 그렇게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진짜로 생각을 하는 거죠.
그죠. 계단을 말씀하셨는데 성장을 이렇게 해나가는 과정에서 각각의 지점에서 궁금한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어쩔 수 없이 말씀하신 대로 그냥 아무것도 모르니까 제일 그냥 끌리는 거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고 그 지점에서 궁금증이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대부분 여기 몰려 있어요. 쉽게 말하면 이 지점에 있는 것들을 물어볼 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여기에 있는 것들을 물어봤어요. 그럼 여기에서 되게 열심히 설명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이건 이렇게 하는 거고 저건 저렇게 하는 거고 네가 궁금한 건 이거고 이렇게 해봐 라고 막 등 떠밀고 그런 게 과연 제대로 된 교육일까요? 아니잖아요. 여기로 올라가기까지의 과정을 설명해주고, 물론 어느 정도 좀 궁금증은 풀어줘야 되겠죠. 근데 그 궁금증을 풀고 진짜 본인의 것으로 소화하기 위해서는 여기서부터 출발해야 된다라는 것들을 인지시키고 그걸 도와줘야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 근데 많은 그 유튜브 채널들이 정말 안타깝지만 궁금한 지점들은 잘 캐치를 하니까 사람들이 여기 있는 거 저기 있는 거 궁금해 하더라라는 것들을 캐치해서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될 것처럼 포장해서 얘기를 하고 있다. 여기에 대해서는 그냥 당연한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다. 그건 이제 본인이 착각해서 그런 걸 수도 있죠. 당연히 되는 거라고 생각해서 가르치는 사람도 착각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때로는 알지만 타협해서 여기만 얘기해야지 그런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게 보여요. 보면은. 예, 그런 부분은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저희는 뭐 저희도 물론 부족한 게 있겠죠. 때로는 뭐 그래 보일 때도 있고 여기 있는 것만 막 다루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겠지만 항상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좀 포커스를 맞춰서 얘기를 하고, 유튜브에서 알려드리는 내용이 저희가 강조하는 부분이 기초, 기본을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여기 내용을 계속 말씀드리게 되는 거다 라는 거죠. 근데 이제 만약에 클럽에 오신다면은 이 과정을 함께 거쳐서 여기도 경험해보고 여기도 경험해보고 여기도 경험해보고 그러는 일들이 계속 진행이 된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진짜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아마 저희가 진짜 자신감, 자부심을 갖고 있는, 그리고 뿌듯함을 갖고 있는 영역일 수도 있는데 이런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니스트와 주식 빌드업 그쪽 클럽에 가서 여기 서게 되면은 모두가 다 올라가냐 이렇게 묻는 사람들도 있어요. 모두가 목적에 도달하느냐 라고 얘기하게 되면은 당당하게 이렇게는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절대로 모두가 다 목적지에 도달한다고는 말 못해요. 왜냐면은 똑같이 알려줘도 안 되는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는 하니까. 근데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되는 영역에 있다. 이 비율적으로 보게 되면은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요 자극점에 있는 이 이론과 기법과 이렇게 매매하면 된다 하는 단순 요약과 절대 비법 이런 것들만 딱 꽂혀서 도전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하잖아요. 저는 이거 도전한 사람들이 저희 쪽에서 만약에 10,000명이 도전하고 여기서 이것만 도전하는 사람이 10,000명이 있어서 이렇게 10,000명의 그룹으로 두 그룹으로 묶어서 시도를 하게 되면은 이쪽의 사람들은 진짜 95% 이상이 실패가 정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가 짜놓은 시스템과 생각하는 이 성장하는 이 길은 오랜 기간 고민했고 오랜 기간 시행해왔고 검증하면서 여전히 개선하고 있고 되는 방향으로 만들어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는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을 수 있다. 하지만 이것도 100%는 아니에요. 왜냐? 여기 온 사람이 본인이 안 하고자 하게 되면은 제가 죽어도 안 하겠다는 사람을 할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없으니까 그런 사람 제외하고는 다 성장시켜 왔다. 여기에 대한 확신과 자부심은 가지고 있는 거죠.
네. 제가 이제 같이 이 클럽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한번 더 정확하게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이 정도까지 얘기하면은 이해가 되실 거라고 보는데, 이 계단 과정에서 제가 볼 때 주식을 정말 잘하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까지 가는 게 맞는데 좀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주식을 해서 어느 정도 내가 그냥 뭐 수익 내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제가 볼 때 한 요 정도까지만 올라가면은 된다고 보여요. 이 이상은 약간 선택의 영역.
아, 그쵸.
저희 이런 얘기도 많이 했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클럽에 와서 좀 마음 먹고 제대로 한번 해봐야지라고 한다면은 요 정도 영역은 어지간하면 올라간다. 거기까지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다 올라가진 않아요.
맞아요.
여기 이제 올라가다가 초반에 각자가 이제 환경적으로도 그렇고 막 그러면서 예전에 저희 클럽에 와서 실패한 그런 케이스 말씀도 드렸거든요. 그러니까는 저희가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개별적인 환경이 너무 막 물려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려워서 더 못하겠네요 이러면서 뭐 안타깝습니다. 그렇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렸던 회원분이 있었거든요. 다른 영상에서. 뭐 그런 분들도 있거든요. 이렇게 조기에 좀 그만두게 된다던가 약간 좀 생각하고 달라서 그만둔다던가 이런 분들이 왜 없겠어요. 있죠. 근데 그런 분들 말고 대부분의 분들은 시간이 지나면은 그래도 많이 배웠습니다. 한 단계 도약했습니다. 뭐 이제는 혼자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직접적으로. 그럼 여기까지는 올라와요. 근데 이제 그 다음부터가 어떻게 보면 더 어려운 길일 수도 있는데 여기서부터는 그냥 통계적으로 보면은 한 반반? 되는 분, 안 되는 분 반? 이렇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반반, 반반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그러지 않나요?
네, 맞아요.
네.
실제로 되게 공감 가는 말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시청자분들이 알았으면 좋겠는 게, 아무것도 모를 때 내가 원하는 목표치가 여기라고 생각했는데 이것조차도 착각이었다는 거죠. 실제로 겪어보게 되면은 이 정도면은 대부분 만족하는데, 아, 여기서 만족해도 되는구나를 모르는 사람도 되게 많다라는 거고요.
본인의 그 목표가 막연하니까 되게 크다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알고 보면 그냥 그건 여기에 불과했던 거야. 그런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그 이상을 보면서 하게 되네요 라고 직접적으로 그렇게 말씀도 많이 하시거든요.
그쵸. 그리고 그 다음에 많이들 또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정말 아무것도 모를 때 초등학생, 중학생한테 얼마 벌고 싶어? 저 100억이요, 1000억이요, 아니면 저는 1조 부자가 될 거예요. 되게 순수하게 해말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근데 현실의 뚜껑을 열어봤었을 때 그거를 진짜 내 걸로 이뤄낸다라는 전제에서 생각을 하게 되면은 쉽게 그렇게 얘기하기 힘든 부분도 분명히 존재한단 말이에요. 주식 투자는 그거를 찾아가는 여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찾아가는 여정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뭘까라고 하게 되면은 이 각각의 레벨업하는 단계에서 각각의 단계별 고민을 얼마나 깊게 해보고 고민을 해보면서 그거를 돌파하고 이겨내 봤느냐, 이게 저는 진짜로 중요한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저는 해봤습니다. 한참 전에 해보면서 여전히 하고 있고 저는 아직도 올라가서 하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은 최소한 그들이 하는 고민은 제가 먼저 해봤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저만 있는 게 아니라 그 고민을 다른 선배들도 해왔고 버디님도 해왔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내 고민에 대해서 공감해주고 그때 이런 게 조심해야 되고 이렇게 하게 되면 도움이 되고 등등에 대한 노하우적인 교육, 설명 이런 것들을 공유할 수 있고 가르침을 받을 수 있다? 저는 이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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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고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도 안 되게 경험치를 빨리 채워갈 수 있는 참고서 같은 역할이거든요.
요즘에 자주 하게 되는 얘기인 것 같아요. 이게 저 지금도 이제 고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 저희가 이제 영상 초반에 이렇게 시작을 했잖아요. 교육하는 그런 매체들이나 유튜브 채널에서 아, 이런 게 마음에 안 들더라 라고 했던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그것 같아요. 고민이 빠져 있어, 교육에. 그냥 왜냐면 이거 딱 말만 들어도 답답하잖아요. <laughs> 조회수를 늘릴 수 없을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빼고 사이다 같은 것만 던져주는 거예요. 그냥 네, 정답, 사이다, 핵심, 그냥 쏙쏙 그냥 들어갈 것 같은, 그냥 떠먹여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것들. 그 고민이 빠져 있잖아요. 개별적인 고민, 개인의 고민, 이 성장 과정에서의 고통, 이런 것들이 빠져 있는데 그 부분을 짚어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야 개인이 성장을 하는 거고, 그러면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쌓아가고 클래스를 바꿔가는 건데, 저거를 다 빼놓고 하고 있다. 그리고 마치 저거는 당연한 것처럼 그냥 개인이 알아서 하면 되겠거니 하면서 저건 당연한 거고 나는 그 이상의 노하우를 알려줄게 라고 한다는 거는 그건 너무 큰 모순인데, 그런 것들을 아무렇지 않게 말하고 있다. 그래서 정말 사실 같이 유튜브 하는 그런 입장에서 너희들 마음에 안 들어 이런 얘기 하는 게 저도 쉽진 않거든요. 근데 이런 얘기는 뭐 한 번쯤은 솔직하게 해보고 싶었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 이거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떨까 생각이 들었는데, 방금 전에 그냥 누구나 학창시절에 한 번쯤 얘기 들어봤을 뻔한 이야기이긴 합니다. 고민. 이 고민에 대해서 가장 많이 얘기 들었던 게 학창시절에 수학시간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답안지도 있어요. 답안지를 바로 보고서 풀고서 외웁니다. 오, 이거 이렇게 푸는 거였구나. 알았어요. 이거 외우고 나면은 다음 응용 문제 풀 수 있다라고 믿으면서 이렇게 답안지 열심히 보면서 외우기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응용 문제 풀 수 있나요?
문제 조금만 바뀌면은 못 푼다. 이게 문제였죠. 그렇게 하는 것보다 실질적으로는 이 과정에서 답안지 보지 않고 하루가 걸리던 일주일이 걸리던 이 하나를 진짜 이 안에서 고민을 넣어주고서 해결을 해서 시간이 걸렸다고 하더라도 일주일 걸렸어도 이 고민 끝에 이 문제를 해결하고 나면은 이것과 관련된 문제는 그 어떤 응용 문제도 웬만하면 풀게 되더라. 되게 단순한 원리거든요. 근데 참 이쪽으로 가는 게 <laughs> 많이들 선택을 안 하죠. 가르치는 입장에서.
네.
네.
수학적 사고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느냐, 아니면 그냥 답안지 보고서 외우게 만드느냐, 뭐 그냥 그런 차이인데, 우리나라 교육 자체가 알잖아요. 후자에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익숙하게 사고를 하고 있는 거죠. 수학적 사고를 하는 게 아니라, 논리적 사고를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차라리 시험이나 수능이나 이런 걸 준비하는, 시험을 준비한다라고 하게 되면 그래도 이쪽이 가능성은 뭐 완전 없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외우면 되니까 일단 그 문제은행 방식으로 외우면 그 외운 거 안에서 나오기도 하니까, 시험이라는 거는.
네, 그리고 목적 자체가 점수 내기잖아요. 그러니까 먹힐 수도 있어요. 근데 투자잖아요. 저희가 하고 있는 건 투자다. 그러면은 이 투자에서는 외워서 하면 되느냐? 저는 진짜 99% 안 된다라고 확신을 가지고 말할 수 있는 게, 투자 영역에서의 문제는 이런 Q&A가 아니라 100% 다 응용 문제입니다. 절대 똑같은 상황이 나오지 않아요. 똑같은 기법을 외워도 똑같은 상황이 나오지 않습니다. 언제 어떻게 접목시켜서 이럴 때 뭐를 사용하느냐, 이 자체를 스스로 사고하지 못하면은, 스스로 분별하고 스스로 그걸 적용하지 못하면은 여기서 100개, 1000개, 10,000개를 외운다 한들 내 거 아니다. 이렇게까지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애초에 모두에게 적용되는 정답이 없어요. 본인의 정답이기 때문에 본인이 고민하고 본인이 선택하고 그 결과를 받아들이고 그 이후의 선택을 또 이어갈 수 없는 능력의 사람은 그냥 무조건 실패입니다. 그거는.
이거 아닐까요? 고민. 고민이라는 게 쉽게 생각하면 되게 쉬운데 어렵게 생각하면 되게 추상적이고 어려운 말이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이렇게 한번 안건을 던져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떻게 고민해야 되는가, 어떤 방향으로 고민해야 되는가, 진짜 고민은 거기다. 그 고민의 방향이 정말 많은 거를 갈라놓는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래서 저는 유독 관점을 많이 강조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거기서부터 시작이죠. 왜냐면 그 고민의 방향이 잘못되어 있으면은 5년, 10년을 쏟아부어도 잘못될 거니까, 그거는.
근데 이 답안지를 제공하는 곳들 중에서 여러분들도 한번 봐보세요. 저희가 특정 어떤 곳을 지칭하는 건 아닌데 답안지를 기가 막히게 일목요연하게 전달해주는 곳 중에서 그곳만의 정확한 일관된 관점이 존재하는가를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황에 맞춘 답이 아니라 일관된 관점이어야 됩니다. 저희는요, 클럽 같은 경우에도 지금 5년 꽉 채우고 6년 차에 들어가고 있고, 실제로 지금 클럽 이전에도 교육과 성장을 위한 가르치는 활동들 계속 해왔었고, 유튜브만도 3년을 꽉 채워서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거 말고 오늘 거 말고 오늘 거 처음 보신 분들 저희의 첫 영상부터 한번 같이 봐보세요. 아니면 중간 거 몇 개 인기 영상이든 뭐든 찍어서 봐보세요.
저희의 관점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시장이 좋다 나쁘다, 종목이 좋다 나쁘다랑 상관없이 일관되게 적용되면서 어떤 고민 포인트가 중요하고 그 안에서 나는 어떤 방향으로 선택과 결정을 해야 되는지를 계속 제시해주고 있었어요. 그거를 확인해 보면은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충분히 자가 판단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오늘은 약간 한풀이 같은 얘기였습니다. <laughs> 저희가 네, 이런 얘기를 저희끼리는 이제 사담이니까 많이 할 거 아니에요. 근데 배우시는 분들께 과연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맞을까? 이런 고민부터 사실 저희도 하고요. 그리고 다른 곳을 험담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얘기는 저희도 하고 싶지는 않은데, 근데 안타까운 측면이 분명히 있고, 왜냐면 배우는 분들이 잘못된 길로 가는 거는 저희도 막고 싶으니까. 그리고 솔직히 좀 짜증나는 측면도 있어요. 아, 저러면 안 되는데 왜 저러지? 막 이런 것들도 진짜 가끔씩 있어요. 저도 뭐 제가 배우려고 그러는 건 아니지만 유튜브 영상들 뭐 참고 삼아서 보다 보면은 진짜 기가 찰 때가 있거든요. 뭐 그런 것들을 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었다. 왜냐면 그냥 아기 같은 상태인데, 백지 같은 상태인데, 비판적 사고라는 게 아예 지금 자리 잡지도 않았을 텐데, 아, 그런 게 좋은 거구나라고 그냥 받아들일 확률이 너무 높아요. 이 욕망을 자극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은 저희 입장에서의 경각심을 일깨워드리는 이런 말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오늘 편하게 얘기해 봤고요. 저희랑 비슷한 길을 걸어오신 분들은 아마 어떤 부분에서든 공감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께는 뭐 즐거운 시간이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아직 고민이란 걸 제대로 해보지 못한 분들, 아직은 백지에 가까운 분들, 주식을 배우고는 있긴 하지만 그런 분들은 오늘 얘기를 앞으로 이제 주식 배워가는 기간 내내, 훈련하는 기간 내내 오늘 얘기를 한 번쯤은 마음속에 이렇게 담아놨다가 꺼내보시면서 자가 비판해보고, 그리고 가르쳐주는 그런 매체들도 좀 비판적으로 바라보는데 활용해 보시면 어떨까 제안을 드리면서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매 영상마다 저희가 이제 말씀드리는, 소개시켜드리는 저희가 하고 있는 클럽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도 몇 번 언급이 됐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 있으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저희 유튜브에서 어니스트와 주식 빌드업이라는 이름의 지금 보고 계신 유튜브도 운영을 하지만 네이버에서 주식 빌드업 공유 카페라는 이름으로 저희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메뉴에 나오죠. 검색하면 이 카페 들어오시면 그러면 이렇게 생긴 까만색으로 대문되어 있는 이 카페입니다. 여기에 카페 가입을 한번 해주세요. 네이버 로그인 한 다음에 바로 그냥 진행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공지 보시거나 전체 글 보기에서 메뉴에 있는 필독 공지 눌러서 가입 안내 보시면 되는데, 여기 글 먼저 보시려고 하잖아요. 근데 이거 보시면은 볼 수가 없을 거예요. 클럽 회원들만 서로 비공개로 공유할 수 있는 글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글들이 아마 볼 수는 없을 거고, 요 필독 공지 보신 다음에 아, 우리가 왜 하고 있는지, 뭐 어떤 건지 이렇게 오늘 또 많이 설명드렸지만 여기 또 형식적으로 많이 알려드리는 부분들이 있어요. 뭐 톡으로 이런 식으로 운영됩니다 부터 해서 수익적인 측면도 궁금하거든요. 저희한테 배우면 얼마 벌 수 있나요? 뭐 막 그런 것들도 궁금해 하시는데, 뭐 회비 대비 또 수익도 계산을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도 저희가 이제 설명을 해놨고 샘플링도 해놨으니까 영상 보시면 될 거고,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가입 신청서 작성하기 링크가 있습니다. 이거 눌러서 신청하시면 저희 쪽에서 가입 안내 드리고, 여기는 회비 이상 추가로 또 할인해 드리는 부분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까지 안내 받으시면서 가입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앞으로도 계속해서 유튜브로 그리고 이 클럽으로 여러분들 주식 배우고 익히는데 도움 드릴 테니까 이 카페도 한번 가입해 두시고 유튜브도 구독해 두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